자, 지금 이 차트 한번 살펴보세요. 이 차트 어떻게 보이세요? 나락이라고 생각하세요? 특히 추세가 지금 깨졌고 파란 색깔 이 20일 이평선까지 무너졌기 때문에, 특히 장대 음봉으로 내리꽂았기 때문에 아, 이거는 던져야겠다, 여기까지 더 빠지겠구나 생각하시는 분들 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여기서 던졌다면 어떻게 됐냐면 이거 이렇게 회복해줬기 때문에 진짜 땅을 치고 후회했겠죠. 어제 기준으로 종가 7% 마무리하면서 다시 1억이라는 구간을 터치해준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거에서 뭘 느끼셔야 되냐면 차트는 정말 상대적이고 흐름을 읽을 수가 없구나를 캐치하셔야 돼요. 또 제가 차트를 늘려놨기 때문에 이 음봉이 무서우실 수 있어. 제가 줄여볼까요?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차트는 보조용으로, 그리고 모든 맥락과 같이 여러분들이 시장 상황을 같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같은 장에서는 우리 여러분들이 어떻게 시장을 바라보셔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매수하셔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차트는 상대적이고 내가 깨졌다고 생각해서 그냥 던져버리면 다음날 기가 막히게 반등해서 속을 긁어버리기도 한다. 하지만 만약에 현명한 투자자였다면, 내가 시장을 조금 읽을 줄 아는 사람이었다면 어제 음봉에서도 사실 던졌으면 안 됐어요. 자, 왜냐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시장의 방향을 보시라고. 이게 어제 하루 이렇게 음봉으로 꽂아버렸다고 하더라도 주봉을 살펴보시면은요, 여러분, 주봉이 이게 추세가 깨진 겁니까? 이거 추세 깨진 거 아니에요. 오히려 여기 고가에서 버텨주고 있잖아요. 특히 지금 신고가의 영역이라고 입이 아프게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추세 이탈이라고는 전혀 볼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우리 FOMC가 있었죠. 제가 기다리고 있는 빅 이벤트가 뭐라 그랬죠? 올해 있을 미국 대선과 반감기, 이더리움 ETF와 더불어서 금리 인하까지 있다고. 제가 이 네 가지의 재료에 대해서는 작년 하반기 때부터 입이 아프게 강조를 드렸어요. 귀에 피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드디어 그 재료가 하나 노출됐죠. 6월 달에 금리 인하가 전망이 된다라는 뉴스. 제가 뭐 금리 인하 한다 만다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무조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필연적이라고 말씀드렸죠. 드디어 여러분들 조금씩 가시화됩니다. 이르면 6월부터 금리 인하 돌입할 거란 전망의 무게가 실리게 됐다. 저는 작년부터 예측했었던 부분이에요. 따라서 이 이슈로 인해서 금리 인하가 되면 시장에 당연히 돈이 풀리겠고, 이 유동성이 다 어디로 들어와? 당연히 코인판으로 굴러 들어올 수밖에 없다. 따라서 비트코인 이 소식과 함께 거의 7% 넘게 올라주면서 다시 한번 1억이라는 구간을 터치해 준 거고요. 이렇게 지금 큰 물줄기는요, 저는 당연히 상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지금 일봉 차트를 조금 해석하면 여기 지지와 저항이 되는 부분, 여기까지 한 번 더 이 추세상 떨굴 수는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한 번 더 떨궜다가 여기서 반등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는데, 사실 저는 여기서 흔들기는 진짜 완벽하게 라스트팡이라고 생각을 하고 큰 추세나 물줄기가 무너지지 않는 이상 그냥 안전하게 안전하게 저는 2억까지는 무난하게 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따라서 여러분들 크게 흔들리지 마시고요. 물줄기를 봐라. 제가 작년 하반기 때부터 외쳤었던 그 재료들이 정말 나와서 시장에 반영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큰 손 세력들을 봐라. 근데 지난주에 비트코인이 그래도 좋은 가격대를 유지해주고 있었던 지난주에 신규 거래가 13개가 출현했다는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이 기사를 보여드리면요. 최근 비트코인이 살짝 급락을 해줬을 때 그거를 노려가지고 다시 매집을 했다. 비트코인을 1000개 이상 보유한 새로운 고래가 13개가 등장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렇게 고래 세력들은 아직도 고점인데도 불구하고 물량을 모아가는 세력들이 있어요. 특히 제가 대표적으로 말씀드렸던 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CEO 마이클 세일러는 최근에 9,000개가 넘는 이 비트코인을 매집했죠. 한화로 따지면 9천억이 넘어갑니다. 그 사람은요, 그 비트코인 살라고 자기 회사 뭐 10위까지 끌어다 쓰고 뭐 별짓을 다 했어요. 그만큼 지금 이 비트코인 자체는 상당히 매력적이다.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매력적이기 때문에 많은 큰손 세력들은 아직도 롱을 보고 담고 있다. 우리는 이 사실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따라서 저는 이 코인이 조금 휘청휘청 거릴지라도 답은 명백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2억까지는 충분하다. 제가 지난번에는 1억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시장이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는 한 2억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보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살펴보셔야 될 코인이 뭐냐면요. 정말 오랜만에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룸 네트워크. 룸 네트워크 제가 지난번에 그어드렸던 요 지지 라인이 아직도 남아있는데요. 요 지지 있죠. 요 지지와 저항이 상당히 의미 있는 가격대거든요. 사실 이 150원, 요 구간의 언저리는 여러분들이 담으시면 사실 저는 무조건 수익 나는 가격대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지금 오래전 차트를 한번 살펴보세요. 한번 세력들이 활개를 쳤었다가 이탈되고 나서 그 직전 요 라인이 바로 150 라인이거든요. 이 라인에서 크게 빠지지 않고 박스를 보여주고 있다는 소리예요. 여기서 요 밑에서만 사면 이 위까지는 그대로 수익이 보장되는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현 위치에서 사셔도 보수적으로 상방으로 어디까지 열려있다? 뭐 30% 가까이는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옵니다. 따라서 이 룸 네트워크 같이 과거의 세력들이 활개를 쳤다가 어느 정도 이 구간에서 박스를 만들어가는 친구들은요, 그냥 사셔도 돼요. 사셔서 시장 흐름, 이 플로우와 같이 이 룸 네트워크의 호재나 악재 없이도 충분히 시장 플로우에 맞춰서 수익 내는 그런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시총이 조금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팡팡 튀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지금은 하방보다도 상방으로 더 크게 열려 있어요. 차트 길게 조금 더 보여드리면은 새롭게 만들어진 요 구간에서요, 하방보다는 상방으로 어느 정도 크게 열려 있기 때문에 떨어지는 것보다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많다라는 거죠. 따라서 룸 네트워크 살펴보셔야 될 바닥 코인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릴 코인은요, 원화마켓에 상장된 거 아니고 여기 BTC, 업비트 BTC 코인이에요. 파일코인인데요. 자, 파일코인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테지만 이 파일코인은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코인이에요. 6조 원이 넘는 그런 덩치가 있는 코인인데 사실 얘는 AI가 조금 묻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파일코인 보시면은 중앙화, 스토리지 시스템, 저장 공간 이런 키워드가 확인되시죠. 자, AI가 단순히 AI 인공지능 하나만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 AI 데이터를 저장을 하려면 당연히 이 저장 공간이 필요하다. 그런 시스템이 필요한데 이 파일코인이 데이터 저장, 특히 탈중앙화라는 키워드가 붙은 그런 스토리지 시스템 코인이기 때문에 사실 AI와 결이 조금 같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파일코인 다시 한번 추세 하단까지 내려왔어요. 이런 거는 그냥 잡으면은 시간만 투자하면 무조건 여기까지는 먹고 나오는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다. 11월부터 형성된 여기 박스를 사실 제대로 돌파를 해주지 못했어요. 여기 돌파를 못 해줬는데 지금 박스를 두 개로 나눈다라고 한다면요, 1번 박스, 2번 박스로 나눌 수 있죠. 근데 1번 박스 하단까지 내려왔고 2번 박스 상단에 위치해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여기까지 밀릴 수는 있겠지만 최근에 시장 밀릴 때 같이 크게 밀린 부분이 크기 때문에 반등은 한 번쯤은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 자, 이 구간에서 1차 매수. 근데 1차 매수한 게 그냥 여기까지 올라가 주면 thank you. 근데 그대로 밀렸어. 여기까지 왔어. 그럼 여기서 2차 매수해서 다시 한번 반등 나올 때 이거 먹고 나오는 분할 매수 전략을 사용하신다면 파일코인으로 돈을 잃을 일은 크게 없을 거라 봅니다. 이거는 차트적인 얘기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뭐 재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아서 헤이즈죠. 아서 헤이즈, 비트맥스의 공동 창업자. 이 사람이 뭐라고 말을 했냐면 이 파일코인을 향후 유망주로 꼽았습니다. 파일코인의 가치가 최고치에서 90% 가까이 하락했지만 현재도 많은 고객이 이용을 하고 있다. 따라서 이 AI 기술 혁명 자체가 이 파일코인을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 파일코인을 콕 집어서 언급을 했기 때문에 사실 고점에서 크게 밀린 이 파일코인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방보다는요 상방으로 크게 열려있는 거 확인되실 거예요. 진짜 말마따나 고점 대비해서 미친 듯이 이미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두려울 게 없죠. 그냥 바닥에서 담을 수 있는 코인이다 라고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파일코인 문제는 뭐냐면 타점이 제일 중요하다. 타점은 저한테 요청해 주시면 제가 전송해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보너스 종목은요, 이 비트코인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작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얼마나 많은 퍼포먼스가 나왔냐, 200% 가까운 퍼포먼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그래, 바닥에서 우리가 비트코인 요거 다 먹었다고 해서 200% 수익 냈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한 1,000만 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그럼 200% 수익 가져가면 얼마 되죠? 3천만 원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수익으로는 사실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가 항상 작년부터 강조를 드렸었던 게 2024년은 진짜 역대급 불장, 그러니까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대박 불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저는요, 솔직히 이런 수익으로는 좀 성에 안 차요. 제가 이번 올해 목표가 100억 버는 거라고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 100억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시드로 이 100억을 벌기 위해서는요, 사실상 비트코인으로 수익 내는 게 아니라 다른 비트코인이 200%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사야지만 제 꿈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랑 꿈이 조금 같다면 큰 돈을 2024년에 제대로 한번 벌어서 인생 역전하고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이뤄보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보너스 종목을 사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여러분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실 거예요. 얼마나 핫했었는지. 이 시바이누는요, 2021년 기준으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종목입니다. 2020년 12월 18일에 0.00000001달러였던 이 시바이누가 0이 몇 개나 삭제되고 나서 0.000032원으로 얼마나 상승했다? 무려 3천만 배 상승했다는 거예요. 과거로 돌아가서 2020년에 시바이누 1달러를 들고 계셨다면요, 3,200만 달러, 한화로 430억이 됐다는 겁니다. 무려 1달러 1,300원쯤으로요. 그러니까 1,300원만 있었으면, 그리고 시바이누의 존재를 알고 우리가 2020년에 투자를 해서 고점에 팔았다면 단돈 1,300원으로 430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 시바이누 덕에 재벌된 사람들 속출했었죠. 400만 원을 투자해서 1조 원을 벌었다는 사람, 8,000불을 투자해서 52억 불, 무려 6조 원을 만들었던 이런 투자자들 대거 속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정말 소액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픽했을 때 상상하지도 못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다. 그래서 저 또한 비트코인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로 열심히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솔라나, 비트코인 골드, 시바이누, 아크 등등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죠. 자, 그런데 적게는 두 자릿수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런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이 내 계좌에 꽂히기를 원하신다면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사셔야 돼요.
그랬을 때 내 계좌가 달라지고 내 인생이 달라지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제 목표 100억의 꿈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100억의 꿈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히든 코인을 사셔야 돼요. 그 히든 코인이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히든 코인을 받아가시려면 우리의 소통 창구가 필요하잖아요. 따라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두고 저한테 신청해주신 분들께 여러분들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릴 건데요. 제 개인 연락처 010-2488-3215 하단에 써놨습니다. 이 번호로 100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올해 꿈이 100억 버는 거다라고 꾸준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100억의 기운을 우리 여러분들도 팍팍 받아가시라는 의미에서 100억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고요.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모든 세력들의 분석이 끝난 그 히든 코인, 그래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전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히든 코인이야말로 100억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받아가셔서 인생 역전 한번 제대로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최근에 이 코인 시장 열풍이 조금 더 뜨거워지면서 저한테도 종목 좀 알려달라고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받아가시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코멘트, 뭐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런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뒷자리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이렇게 뒷자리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확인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한 번 한 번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느릴 수 있겠지만 절대 누락 없이 전부 다 제가 발굴한 이 세력들이 뒤흔들어서 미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전부 발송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